가을 맞이 쇼핑, 중목 양말 꿀템을 소개합니다. 크로커다일, 뉴발란스 등 인기 브랜드 양말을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양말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크로커다일 남성용 밴딩 중목 양말 8켤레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무지 디자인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뉴발란스 스포츠 삭스 4켤레가 33% 할인된 19,800원에 발을 편안하게 감싸는 중목 양말을 득템할 기회. 로고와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발목을 더욱 가늘게 삭피엔스 여성용 골지 중목 양말 8켤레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41% 할인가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부드럽고 편안한 무압박 중목 양말 8켤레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2% 할인된 13,500원에 당신의 발을 행복하게 감싸줄 거예요. 답답함 없이 산뜻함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뉴발란스 스탠다드 중목 양말 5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2% 할인된 17,900원의 편안함과 스타일을 더하세요. 37,900원 상당의 가치.